안녕하세요. 잘란잘란 준입니다. 오랜만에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오늘 리뷰는 제가 이번 주 화요일날 시술 받은 디스크내 고주파열 치료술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게 뭐냐? 네, 좀 허리 디스크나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. 이 내시경 시술은 말 그대로 내시경 작은 거 있잖아요. 그 내시경을 허리 안 좋은 부분에 갖다 대서 레이저로 흘러나온 디스크를 태우는 겁니다. 나중에 영상으로 나올 텐데 제가 이제 등에 보면 꼬맨 자국이 있어요. 살짝 한 1, 2cm 쬐더라고요. 흘러나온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잖아요. 이제 그 흘러나온 부분을 이제 고주파로 제거하는 시술입니다. 남미 가기 전부터 허리가 안 좋았는데 갔다 온 후부터 굉장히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걸을 때마다 왼쪽 엉덩이부터 발바닥까지 계속 저렸어요. 뭐 침도 맞아보고 일반적인 뭐 주사 치료도 받고 했었는데, 월요일날 일반 정형외과에서 치료 받으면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일반적인 치료 말고 이 정도로 심하면 그냥 MRI를 찍어서 빨리 치료를 받는 게 낫겠다, 그런 권유를 해주셔서 바로 화요일날 부산 시내에 있는 MRI가 있는 개인 병원을 찾아서 상담을 받고 그날 바로 내시경으로 하는 시술을 받았습니다.